안녕하세요. 오늘의 <laughs> 점심 도시락입니다. 어, 제가 왜 기침을 하냐면 또 요즘 또 주변에 많은 분들이 코로나 독감 음, 있으시더라고요. 음, 이 감자밥이고요. 오늘 도시락에 의미가 있는 게 이제 학년도로 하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제가 오늘 마지막 도시락이에요. 월요일이 졸업식이라서 이제 화요일부터는 도시락을 제가 이제 안 싸도 되죠. 음, 그래서 이제 방학 동안 어, 새해가 되면 어떤 <laughs> 도시락을 한번 준비해볼까 고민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봄이 되면 나물류가 많이 나와서 훨씬 더 도시락이 풍부해질 것 같아요. 사실은 그 십이월 도시락이 가장 뭐라고 하죠? 어, 그 풍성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오늘은 오이에 쌈장 대신 어, 낙지젓갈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. 제가 직접 담은 건 아니고 시중에서 판매하는 겁니다. 그리고 달걀, 무, 그 다음에 무김치, 그리고 과일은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해 봤어요. 어, 당분간 그 삼월 이일이 되면 이제 제가 다시 도시락을 여러분에게 선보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간도 다른 공간이 될 것이고요. 어, <coughs> 저기 선생님들은 역마살이 끼진 않았지만 어, 그 정해놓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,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새로운 장소에서 이 도시락을 선보일 수 있을지, 그런 공간이 여기는 있는데 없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다시 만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만날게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